우리 집 두 남매는 학교 갔고요. 신랑님도 회사 갔고요. 아침은 안 땡겨서 믹스커피 한 잔 마시고 앉았어요. 오전 뜨개 작업을 해봅니다. 노란 스마일을 뜨개질 해보고 있어요. 두 개 만들어요. 후다닥 작업해놓고 오전 파트타임 근무하러 갈 준비를 해봅니다. 오늘은 무슨 이야기를 할까 하고 생각하다가 떠오른 이야기가 집에서 혼자 하는 일이 좋은 이유에 대해서 생각해봤어요. 저 어릴 때는 혈액형으로 사람들의 성향을 이야기하곤 했는데 요즘은 MBTI죠? 저는 극 I 성향을 갖고 있어요. 풀 MBTI는 ISTP. F하고 P가 거의 반반이긴 해요. 저와 같은 성향이 있으신가요? 저는 누군가의 눈치를 보는 것 없이 편하게 혼자서 일하는 것이 편하더라고요. 일단 내가 하는 일이고 내 마음대로 구성하고 편하게 일할 수 있어서 좋아요. 또 한 가지는 시간을 쪼개서 쓰기 좋더라고요. 일단 저는 주부의 역할을 그리고 아이 엄마의 역할까지 해야 되다 보니까 시간이 모자라는 경우도 많고, 아이들이 어릴 때는 공부도 봐줘야 하고 학교 행사일도 많은데 그런데 참가하고 그런 시간들을 내가 편하게 해서 좋더라고요. 또 주업이 있더라도 집에서 편하게 부업으로 돈을 벌 수 있다는 것도 좋더라고요. 저부터도 일단 오전에 외부 일을 하고 오후엔 저의 쇼핑몰 일을 하기도 하니까요. 나름 N잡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laughs> 쇼핑몰 외에도 저는 시간이 빌 때는 이것저것 돈이 될 수 있는 일에 대해서 발을 담가보기도 합니다. 블로그, 인스타그램, 틱톡, 유튜브, 그 외에 재테크 공부 같은 거 이런 것도 다 해보고 있어요. 진짜 시간이 모자라죠. 얼마나 세상에는 할 일이 많은지, 그리고 배워야 할 것들이 너무너무 많더라고요. 진짜로 부지런해야 부자가 되는 게 맞나 봅니다. 저도 나중에는 꼭 부자가 되고 싶은데 말이죠. 가능할지 모르겠네요. 뭐든지 열심히 하다 보면은 그런 날도 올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것저것 공부도 해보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하다 보니까 저도 이렇게 온라인 스토어도 열고 판매도 해보고 나름 작은 사업이라도 시작하고 있는 것 같네요. 하루하루 알차게 또 발전할 수 있게 노력해보는 일상을 갖도록 하는 걸 노력해봐야겠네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